자, 지금 하려고 하는 이 운동은 흔히들 말하는 코어 근육 운동이야. 근데 우리가 얘기하는 그런 six-pack muscle은 사실은 겉에 있는 그 superficial muscle이거든. 그러니까 겉에만 있는 muscle. 정말 우리가 근데 몸을 사용할 때 우리한테 힘을 주는 근육은 더 깊이 있는 deep core인데, 이거는 지금 내가 이 운동을 형을 하게 한다고 해서 형이 식스팩이 더 커지는 건 아니야. 그 대신에 몸을 더 안전하게 지탱할 수 있게끔, 몸을 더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는 그런 거거든. 자, 처음에는 이제 총 세 가지 동작인데 첫 번째 하는 동작을 마지막에 붙임으로써 총 4개의 운동이 한 세트인 거야.
오케이.
자, 무릎을 가슴 쪽으로 최대한 가까이 가게 해봐봐. 아니, 내가 하라는 대로만 해봐. 자, 이 상태에서 무릎을 발목을 위로 향하는 거지. 자, 무릎을 이제 가슴 쪽으로 최대한 올린 상태에서 발목도 위로 가게끔.
음.
무릎 더 가슴으로 더 가게 할 수 있어. 그러니까 엉덩이를 테이블에서 띄려고 하는 거야.
알겠지.
그치? 그 대신에 목은 아래로 향하게. 그러니까 턱을 당겨. 턱 당겨 아래로. 옳지. 그렇게. 자, 이 상태에서 손가락을 향해서 손가락 세 개를 이용해서 천장을 향해 traction, 그러니까 밀어붙이는 거야. 아래를 향하는 게 아니라 천장을 향해서.
음.
자, 이렇게 반드시 무릎 올리지 말고.
음.
자, 이게 어떤 동작이냐면 지금 형이 목을 flexion 아래로 구부리고 있고, 힙을 flexion 하고 있고, 무릎 flexion 하고 있고, ankle dorsiflexion.
음.
So everything is flexion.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일인데 앞에 있는 core, deep core muscle이 하는 게 바로 trunk flexor란 말이야. 그러니까 다른 모든 몸에 있는 부분을 flexion 시키면서 몸을 이제 그쪽으로 더 편중시키는 거지. 그래서 형도 모르게 몸 자체가 이 근육을 잘 발휘할 수 있게끔 지금 우리가 그 세팅을 해놓은 거야.
음. 음.
그래서 첫 번째 이거를 30초.
30초.
자, 두 번째 똑같은 동작으로 다시 가봐봐. 가서 이번에는 criss cross. 이번에는 대각선으로 저항을 거는 거야. 대신에 천장 쪽을 향해서. 이거는 oblique muscle이라고 해서 옆에 있는 이 사이드에 있는 core muscle. 똑같이 천장을 향해서 턱 아래로 당기고, 이것도 30초.
엄청 힘들다.
몸이 떨리는 게 그게 겉에 있는 약한 그 겉에 있는 muscle, 근육의 종류가 총 두 가지가 있어. Phasic muscle, tonic muscle. 근데 phasic은 힘을 위해서 쓰는 건데 대신에 endurance가 없어. 저항, 그러니까 오랫동안 쓸 수가 있는 근육이 아니야. 몸이 떨린다는 얘기는 그 힘을 사용하는 그 muscle, 그걸 처음으로 쓰게끔 해서 걔가 이제 더 피곤해지면 안에 있는 그 deep core 근육이 나오는 거거든. 그래서 shaky한 그런 몸이 떨리는 게 사실 제일 좋은 거야. 그게 이걸 많이 거듭할수록 그 몸이 떨리는 게 점점 짧아지고 이 겉 속에 있는 deep core muscle이 그 kick in 하는 게 더 빨라지는 거지. 그러면 이제 형이 몸이 조금 더 안전하게, 그러니까 그렇게끔 몸이 변화가 되는 거를 이 운동을 계속 하다 보면 느낄 수가 있어. 자, 세 번째 거.
음.
세 번째 것만 허벅지 뒤를 저항을 하는 거야. 그리고 발가락은 요것만 유일하게 발 아래로. 그리고 형은 다리를 아래로 이렇게 내리려고 하는 건데 손이 막는 거지. 자, 이거는 이 뒤에 있는 back core muscle, 뒤쪽에 있는 core muscle. Multifidus라고 하는 muscle인데 걔를 강화시키는 거야. 걔는 이제 누군가가 뒤에서 우리를 치고 가려고 했을 때 우리가 그걸 막을 수 있는 그런 역할, 보호 역할을 해주는 거지. 그리고 그 허리 환자 중에 가장 많은 그 연구 결과에 따르면 모든 그 대부분의 환자들이, 허리 환자들은 그 multifidus라는 근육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해. 그래서 이거를 함으로써 어떻게 보면은 우리 몸 전체 그 코어를, 그 요추를 둘러싸고 있는 근육들을 강화시키는 거지. 안정화를 키우기 위해서. 처음에 거, 두 번째 거는 30초, 30초잖아. 얘는 1분. 그렇게 해서 형은 다리를 내리려고 하는데 손이 막고 있는 거. 이걸 1분을 하는 거지. 자, 다시 그리고 네 번째 거는 처음 거로 돌아오는 거야. 처음 거로 돌아와서 턱을 당기고 무릎을 가서 가슴 쪽으로 최대한 올려서, 그러니까 엉덩이를 이 테이블에서 뛰려고 하는 거지. 무릎 접고 발목 위로. 이렇게 해서 다시 30초. 몸이 떨리는 게 좋은 거야. 빨리 그리고 떨리는 게 끝나다 보면 그 마지막에 deep core 근육이 kicking 되면서 형이 더 갑자기 확 힘이 들어오는 게 느껴질 거야. 한번 요번은 이 떨리는 거 없어질 때까지 한번 해보자. 숨 쉬고 손가락을 향해서 traction 천장.
아씨, 너무 힘들어.
아직 못했네. 내가 하는 걸로만 다시 해보자. 그러면은 이렇게 올려고 내가 할게. 형은 손은 relax. 발만 올려줘. 천장을 향해서. 자, 그 상태로 있어. 이거 손 치워. 내가 할게, 내가. 자, hold it. Don't let me move you. 요 정도만 하면 돼. 그래도 몸 떨릴걸. 떨리지? 지금 이제 들어왔는데 나는 떨리는 게 멈추고 내가 볼 땐 더 강하게 연결이 돼 있어. 난 지금 아까보다 두 배로 더 힘을 주고 있어. 근데 형이 버티고 있잖아. 오케이, 잘했어.
진짜 힘들어.
치료를 통해서 형이 느꼈던 혹시 뭐 달라진 점은 뭐였어? 몸이 달라진 점, 시작하기 전과 시작한 후.
일단은 뭐 시작하기 전에는 좀 뭔가 아무래도 이렇게 좀 뭔가 좀 타이트하고 뭔가 좀 이렇게 유연하지 않은 듯한 flexible하지 않은 듯한 느낌이 들었는데 아무래도 일단 치료를 받고 뭔가 이렇게 나를 내가 혼자 스스로 할 수 있는 범위 밖에까지 이렇게 뭔가 스트레칭을 해주니까 일단은 뭔가 밸런스 같은 게 좀 좋아진 것 같고 뭐 아무래도 이거에 가장 계속 킵 하려면 유지하려면 운동과 뭔가 계속 그거를 신경 쓰면서 뭔가 계속 관리를 해줘야 되겠다는 그런 게 아무래도.
결국 운동. 음. 그거는 어땠어? 우리가 그 처음에 했을 때 뭐 걷는 거, 그 다음에 힘 테스트, 그 다음에 내가 위에서 짓누르는 그런 그 압력 테스트, 그거를 통해서 달라진 점은 형 뭘 느꼈어?
음. 어, 어. 일단 확실하게 내가 하려고 일부러 한 게 하려고 해도라도 내 몸 자체가 이제 뭔가 문제가 있으니까 그게 엄청 생각됐던 것보다 굉장히 많이 약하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확실히 치료를 받고 하니까 확실히 그게 좀 뭔가 이렇게 잡히는 듯한 느낌? 좀 나아지는 느낌?
그러니까 조금 더, 그러니까 우리가 그래서 내가 치료, 이 물리치료하는 이쪽 세계에서 하는 말은 어떻게 얘기를 설명을 하냐면 alignment가 맞고 근육의 길이가 정상화가 되다 보니까 근육, 특히 이 앞에 있는 말하는 이 코어 머슬, 코어 근육, 이 얘가 activate 활성화되는 데서 조금 더 효율적으로 워킹을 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좀 확실하게 이게 치료를 한 거와 안 한 거의 차이는 확실히 내가 몸으로 느낄 수 있는 것 같아.
음. 근데 이제 내가 만약에 이제 아까 전 우리가 찾아냈던 거는 오른쪽 골반이 바깥쪽으로 이제 outflare 외회전한 상태로 그 고정이 되어 있는 상태였고 왼쪽 골반은 상대적으로 내회전, 그 inflare 되어 있는 상태였단 말이야.
음흠.
근데 이렇게 골반이 오른쪽으로 다 쏠리다 보면 우리 몸은, 우리 뇌는 정면을 바라보고 싶은데 몸이 쏠려다 보니까 그거를 보상하기 위해서 갈비뼈나 흉추의 그런 모빌리티를 반대로 돌린단 말이야. 그래서 아마 우리가 이제 형을 더 좋게 만들기 위해서는 갈비뼈 이 흉추, 이 흉곽 그 립 케이지랑 그 흉추 thoracic spine 거기를 같이 이제 치료해 주는 게 좋지. 왜냐면 결국은 이 흉곽과 thoracic spine의 그 문제가 형의 어깨 문제를 키울 수 있으니까. 혹시 어깨가 아픈 쪽이 있어?
어깨 왼쪽 어깨가.
내가 생각했던 것도 왼쪽일 거라고 생각을 했던 이유가 골반이나 모든 게 오른쪽으로 틀어져 있잖아. 근데 그거를 틀어잡고 그거를 보상하기 위해서 왼쪽으로 틀은다 그랬잖아.
그치.
그러면은 왼쪽이 사실은 더 좁아져 있는 거거든, 공간적으로 봤을 때도.
그치.
그래서 내가 볼 때는 이 어깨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사실은 골반을 치료했었어야 되는 거였고, 사실은 이 어깨를 치료하기 위해서는 이 rib cage랑 이 T-spine, 이 thoracic 흉추를 치료를 해야 된다는 얘기인 거지. 그러니까 시간 되면 또 한번 해서 형이 또 더 건강해질 수 있도록 우리가 한번 해보자고.
고마워. 맨날 불러줘. 종합병원이라.
알겠습니다.
Thank you. Good job today.
그렇죠?
Thank you. Let's get it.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Let's get it.
<laughs> 이렇게 하는 거 맞나?
맞아.